너 혹시 일본 민간 이야기 중에 모모타로 아는지 알아?
응, 복숭아에서 태어난 영웅 이야기 맞지? 진짜 흥미진진해.
맞아. 내가 만약 모모타로처럼 용감했다면 시험도 잘 볼 수 있었을 텐데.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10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너 혹시 일본 민간 이야기 중에 모모타로 아는지 알아?
응, 복숭아에서 태어난 영웅 이야기 맞지? 진짜 흥미진진해.
맞아. 내가 만약 모모타로처럼 용감했다면 시험도 잘 볼 수 있었을 텐데.
하하, 그러면 매일 강력한 적을 물리치는 것처럼 회사 업무도 척척 해낼 수 있겠네.
그치만 우리 집엔 강아지도 개떡 한 조각을 못 얻어먹어. 모모타로의 친구처럼 충성스럽지 않아.
그래도 내 고양이는 모모타로보다 더 용감해. 집에 오면 매번 제일 먼저 나한테 공격하는 걸.
그럼 우리의 애완동물로 모모타로 팀을 만들면 하루 만에 집이 난장판 될 것 같아. 그렇다면 우리도
도적서구를 공격하는 대신 설거지 쌓인 싱크대를 공략하자.
모험가로서 냄비 속에 불타는 라면도 적당히 무찔러야 해.
오늘 저녁엔 모모타로 도시락이라도 만들어 볼까?
정말 창의적이다. 복숭아 모양 주먹밥에 닭고기 꼬치, 그리고 전설의 된장국까지.
우리의 힘으로 오늘 저녁을 승리로 이끌자.
모험 끝에 얻는 보상은 따뜻한 식사와 좋아하는 디저트.
그럼 오늘의 모모타로 대작전 출발!
너 혹시 일본 민간 이야기 중에 모모타로 아는지 알아? 너 혹시 일본 민간 이야기 중에 모모타로 아는지 알아? 你有听过日本的民间故事桃太郎吗？ 민간 이야기, 民间故事。
응, 복숭아에서 태어난 영웅 이야기 맞지? 진짜 흥미진진해. 응, 복숭아에서 태어난 영웅 이야기 맞지? 진짜 흥미진진해. 有啊，就是从桃子里出生的英雄，对吧？真的很有趣。 영웅, 英雄。
맞아. 내가 만약 모모타로처럼 용감했다면 시험도 잘 볼 수 있었을 텐데. 맞아. 내가 만약 모모타로처럼 용감했다면 시험도 잘 볼 수 있었을 텐데.
对啊，如果我像桃太郎一样勇敢，考试一定都没问题啦。
용감하다. 勇敢。
하하, 그러면 매일 강력한 적을 물리치는 것처럼 회사 업무도 척척 해낼 수 있겠네. 하하, 그러면 매일 강력한 적을 물리치는 것처럼 회사 업무도 척척 해낼 수 있겠네. 哈哈，那你每天工作也能像打败强敌一样轻松解决了。 강력하다, 强大。
그치만 우리 집엔 강아지도 개떡 한 조각을 못 얻어먹어. 모모타로의 친구처럼 충성스럽지 않아. 그치만 우리 집엔 강아지도 개떡 한 조각을 못 얻어먹어. 모모타로의 친구처럼 충성스럽지 않아. 可是我家的狗连一块年糕都骗不到，完全不像桃太郎的伙伴那么忠诚。
충성스럽다. 忠诚.
그래도 내 고양이는 모모타로보다 더 용감해. 집에 오면 매번 제일 먼저 나한테 공격하는 걸. 그래도 내 고양이는 모모타로보다 더 용감해. 집에 오면 매번 제일 먼저 나한테 공격하는 걸. 不过我家的猫可能比桃太郎还勇敢，因为每次我回家，它都最先攻击我。 공격하다, 공격.
그럼 우리의 애완동물로 모모타로 팀을 만들면 하루 만에 집이 난장판 될 것 같아. 그럼 우리의 애완동물로 모모타로 팀을 만들면 하루 만에 집이 난장판 될 것 같아. 那我们的宠物组成一个桃太郎小队，家里一天就变成战场了吧？ 애완동물, 宠物. 그렇다면 우리도
도적서굴을 공격하는 대신 설거지 쌓인 싱크대를 공략하자.
그렇다면 우리도
도적서굴을 공격하는 대신 설거지 쌓인 싱크대를 공략하자.
那我们就不用去攻打山贼窝了，
直接挑战厨房堆积如山的碗筷吧。
공략하다, 攻略,挑战. 모험가로서 냄비 속에 불타는 라면도 적당히 무찔러야 해. 모험가로서 냄비 속에 불타는 라면도 적당히 무찔러야 해. 作为冒险者，还得对付锅里冒泡的泡面才行。 모험가, 冒险家.
오늘 저녁엔 모모타로 도시락이라도 만들어 볼까? 오늘 저녁엔 모모타로 도시락이라도 만들어 볼까?
今天晚上要不要也来做个桃太郎便当？ 도시락, 便当. 정말 창의적이다. 복숭아 모양 주먹밥에 닭고기 꼬치, 그리고 전설의 된장국까지. 정말 창의적이다. 복숭아 모양 주먹밥에 닭고기 꼬치, 그리고 전설의 된장국까지. 你真的很有创意。桃子造型的饭团、鸡肉串，还有传说中的味增汤。 창의적이다. 有创意. 우리의 힘으로 오늘 저녁을 승리로 이끌자. 우리의 힘으로 오늘 저녁을 승리로 이끌자.
那我们就用我们的力量把晚餐变成胜利吧。
이끌다, 引导. 모험 끝에 얻는 보상은 따뜻한 식사와 좋아하는 디저트. 모험 끝에 얻는 보상은 따뜻한 식사와 좋아하는 디저트. 冒险结束后最棒的奖励就是一顿温暖的饭和最爱的甜点。 보상, 奖励.
그럼 오늘의 모모타로 대작전 출발! 그럼 오늘의 모모타로 대작전 출발! 那我们今天的桃太郎大作战现在出发吧。
대작전,
大作战。
너 혹시 일본 민간 이야기 중에 모모타로 아는지 알아?
응, 복숭아에서 태어난 영웅 이야기 맞지? 진짜 흥미진진해.
맞아. 내가 만약 모모타로처럼 용감했다면 시험도 잘 볼 수 있었을 텐데.
하하, 그러면 매일 강력한 적을 물리치는 것처럼 회사 업무도 척척 해낼 수 있겠네.
그치만 우리 집엔 강아지도 개떡 한 조각을 못 얻어먹어. 모모타로의 친구처럼 충성스럽지 않아.
그래도 내 고양이는 모모타로보다 더 용감해. 집에 오면 매번 제일 먼저 나한테 공격하는 걸.
그럼 우리의 애완동물로 모모타로 팀을 만들면 하루 만에 집이 난장판 될 것 같아. 그렇다면
우리도 도적서구를 공격하는 대신 설거지 쌓인 싱크대를 공략하자.
모험가로서 냄비 속에 불타는 라면도 적당히 무찔러야 해.
오늘 저녁엔 모모타로 도시락이라도 만들어 볼까?
정말 창의적이다. 복숭아 모양 주먹밥에 닭고기 꼬치, 그리고 전설의 된장국까지.
우리의 힘으로 오늘 저녁을 승리로 이끌자.
모험 끝에 얻는 보상은 따뜻한 식사와 좋아하는 디저트.
그럼 오늘의 모모타로 대작전 출발!
민간 이야기, 民间故事.
영웅, 英勇.
용감하다, 勇敢.
강력하다,
强大. 충성스럽다, 忠诚.
공격하다, 攻击.
애완동물, 宠物.
공략하다, 攻略, 挑战.
모험가, 冒险家.
도시락, 便当.
창의적이다, 有创意.
이끌다, 引导.
보상, 奖励。
대작전, 大作战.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